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공탄의 리더 이상은 좋습니다.
우리더 심문규입니다. 야!
자그마치 6개월 반년 만이죠. 예.
와.
저희 구공탄 하면 어떤 콘텐츠가 대표 콘텐츠죠?
구공탄 하면 야후이겠지 이거.
그 깨방정 거잖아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그거 보물섬 거잖아요.
아, 보면서 보이루.
아니, 뭐 보겸 씨 거잖아요.
따뜻게 따뜻게.
아니요, 아니요, 그만. 그만. 아니, 구공탄 하면 또 개그맨 몰카잖아요.
아, 개그맨 몰카.
그래서 개그맨 몰카 7탄을 준비했습니다. 자, 근데 그 전에 다름이 아니고 형이 사업을 시작했거든.
예.
간단하게 좀 축하영상 한 번만 먼저 찍고.
아, 오케이.
오케이.
신선한 고등어와 자갈치 고자수산.
네.
네.
둘째 형이 또 냈거든.
계속 씹히는 알갱이 개씨발 개씹알 버블티.
셋째 형이 또 냈거든.
불타는 알코올 포차 불알포차 불알포차.
뭐라고요? 자, 바로 이런 몰카입니다.
이런 몰카.
예, 아.
예. 우리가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친형 상기 형이에요. 포차를 하나 내셨는데 축하영상 한 번만.
아, 당연히 해야지.
아, 예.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창호입니다. 이번에 정말 축하할 일이 있죠. 우리 상기 씨가 이번에 포차를 오픈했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바로 불타는 알코올 포차, 불알 포차.
네, 오!
야, 정말 음식이 나오면 항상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따로 있어요.
아, 예, 아, 예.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발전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고요. 우리 상기 씨 힘내세요. 파이팅! 대박나세요!
대박하세요! 불 맞아? <laughs> 맞아. 상기인데 왜 이렇게 했어? 아니, 그냥 불탄 알코올 좋다 해가지고.
불탄 알코올. 좋네. 불.
네, 안녕하세요. 네, 개그맨 양상국입니다. 이번에 우리 후배 친형님께서 이번에 또 오픈을 하나 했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계속 씹히는 알갱이 씨발. 아니,
네, 맞습니다. 사업하고 계셔가지고.
아 진짜?
예.
아, 다시
다시.
진짜요?
진짜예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개그맨 양상국입니다. 네, 이번에 저희 후배 또 진영님께서 이번에 또 버블티 사업, 여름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여름에 버블티 드셔야 됩니다. 얼마나 시원하고 좋습니까? 근데 그 버블티 중에서도 계속 씹히는 미안해. 아, 다시 마지막 번만 할게요.
네.
계속 씹히는 개씨발 버블티 화이팅!
화이팅! 아니, 딴 것도 있는데 저희 형이 또 낸 거 이거. 야!
모자수산 뭐야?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안소미입니다. 신형께서 또 이렇게 버블티 사업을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일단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정말 번창하시길 바라겠고요. 계속 씹히는 알갱이 개.
잠깐만.
야, 이거 아니 장난치는 거지.
아니 이제 사업자 등록을 다 하신 거.
아,
예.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안소미입니다. 상현이 친형께서 또 이렇게 사업하신다고 들었는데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계속 씹히는 알갱이 개씨발 버블티. 잠깐만.
아, 장난 아니야. 진짜로 선생님, 진짜 저희 형 지금 전화합니다, 진짜로. 예.
계속 씹히는 알갱이 개씹알 버블티. 야, 개 야, 이런 게 어딨어?
맞아, 아, 맞아. 이걸로 선생님.
야, 마! 이리 와요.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신선한 고등어와 자갈치 고자수산
박인입니다. 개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건 뭐?
아니, 발음이 제대로 좀.
고자수산 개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생선과 해산물이 잔뜩. 그렇죠. 여러분들 앞으로도 고자수산 <laughs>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수산집은 어디?
고자수산. 억지 같은데 일부러 이 이름 만들려고 자갈치 넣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요, 아니요.
또 이거 뭐 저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이 말. 야, 이거는 안 돼, 방송에.
아, 왜요?
계속 씹히는 알갱이 이거 안 돼. 이거 탈락. 에이, 이거는 불타는 알코올 벌차. 불타는 차.
안녕하세요. 깜찍한 개그우먼 박소영.
심문규입니다.
네, 우리 민규 오빠가 민규 오빠 드디어 횟집을 차리셨다고 합니다.
네네.
예, 횟집 이름이 신선한 고등어와 자갈치 고자수산 축하드립니다.
네.
대박 나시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민규 오빠 화이팅!
아니, 어떤 수산?
고자수산. 고자수산 많이 많이 애용해주세요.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고자 고자 고자
고자 고자 고자 고자수산 화이팅! 요 밥 사라. 대박 나라.
아니, 근데 고자수산인데 이게
왜? 고등어와 자갈치 고자수산.
아니.
뭐야?
아, 괜찮아요.
틀렸어?
아니.
아니, 안 틀렸어요, 안 틀렸어.
다름이 아니고 저희 형이 친형이 그 이번에 버블티 사업으로 오픈하셔가지고 간단한 축하영상 한 번만.
오케이. 계속 씹히는 알갱이. 이거 잠깐만.
예.
이거 그대로 있다고?
예, 저희 형이 사업하는 거.
계속 씹히는 알갱이. 아니 뭐 씨발 뭐 계속 씹히는 알갱이. 네, 맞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계속 씹혀요. 또 봐봐.
아, 야, 이게
끝이야.
재밌잖아. 에이, 재밌잖아. 에이. 불타는 알코올 포차. 아, 나 재밌는데 이거. 야, 재밌다. 신선한 고등어와 자갈치를 판매하는 곳이죠. 고자. 아, 고자수산이라니. 재밌다. 내 잘하네. 야, 잘했다. 재밌다.
이거 왜 진짜 이거 축제입니다, 진짜.
모델이 어딨어?
어디 갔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녀 개그우먼 오나입니다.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방구대장 뿡뿡이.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우리 상훈이 형님이 하시는 계속 씹히는 알갱이. <laughs> 아니 계속 돼?
예, 아니 그 여기 아니라 선생님 이게 사업자 다 등록된 겁니다. 예.
아, 그래?
예.
계속 씹히는 알갱이.
<laughs> 아, 어떡해!
아니 왜 그러실까요? 아니 왜냐면 네, 이거 상표명인데 왜 그러실까요?
아니 근데 진짜 해야 되는 거야? 아, 그래?
예.
계속 씹히는 알갱이 개씨발 버블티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미쳤나봐.
이것도 있는데 예, 이거.
뭔데? 아, 뭐야?
여러분 최초로 오나미 씨가 욕을 선사했습니다.
아, 뭐야? 아, 저 욕 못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벨통 개그맨 원장입니다. 신선한 고등어와 자갈치 고자수산. 고자수산. 남자의 중요한 부위가 없는 고자수산입니다. 예, 고자수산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 주시고 여기 오시면 고자가 될 수 있습니다. 고자수산 여러분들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희 형이 왠지.
그래 형 그러니까. 자, 우리 문규 형이는 고자수산 오시면 여러분들 고자가 될 수 있는 절호의 찬스. 고자수산 누구나 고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계속 씹히는 알갱이 개 씨발
아니 아니 저 형이 하는 건
해. 그래 니네 형이랑 같이 해. 이런 거 해.
안 할게.
애들 좋아하겠다.
안 할게.
불타는 알코올 포차, 불알 포차. 불알이 그거잖아. 불알.
아니 불타는 알코올.
불알이 그거잖아. 불알. 아 봐봐, 왜 보여주면서 해야지 이해가 쉽지.
장사 장사 좀.
이해가 쉽지 그래서.